역대하는 솔로몬의 즉위로 시작하여 남유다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까지의 역사를 기록한 책입니다. 역대상과 마찬가지로 바벨론 포로 이후 귀환 공동체를 위한 신앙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초반부에서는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봉헌, 그리고 그의 지혜와 부귀를 강조하며 하나님께 순종할 때 주어지는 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말년에 우상 숭배에 빠진 결과 왕국이 분열됩니다. 이후 북이스라엘은 거의 다루지 않고 남유다 왕들의 역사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특히 각 왕들의 행적을 평가할 때 정치적 성과보다 하나님께 대한 충성과 성전 중심의 신앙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아사, 히스기야, 요시야와 같은 개혁군주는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율법을 회복하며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한 긍정적 예로 소개됩니다. 반면 여호람, 아하스, 므낫세와 같은 불순종한 왕은 멸망을 불러온 부정적 본보기로 기록됩니다. 결국 유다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지만 마지막에 바사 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귀환의 희망을 남기며 끝맺습니다. 아멘.